자, 4장 7절에 이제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4장 마지막은 뭐 계속 문안 인사니까 이거 다 스킵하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로마서도 문안 인사고 골로새서 문안, 모든 바울의 편지에들은 다 문안 인사가 나와요. 사람 이름 많이 나와요. 재미없네 하지 말고 그 사람들을 알아야 되겠죠. 이제 신앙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 사람 정도는 벌써 머릿속에 다 돌아오시죠? 자, 첫 번째는 두기고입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에게 알려주리니. 자, 퀴즈 나갑니다. 골로새 편지를 가지고 바울에서 받아가지고 골로새 교회에 전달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두기고입니다. 사도 바울이 가서 그랬어요. 가서 두고 오기요. 그래서 두기고입니다. 두기고가 가서 전달을 했어요. 그런데 사랑받는 형제여 신실한 일꾼이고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예요. 현재 선교사인 것 같죠. 사도 바울 선교팀에 있어요. 그리고 나서 모든 사정을 알게 하고 하는 전령의 역할을 해요. 그런데 거기 같이 갑니다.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낸다. 그는 너에게서 온 사람이다. 특별히 오네시모는 고향이 거기야. 너 알지? 예, 오네시모 걔가 같이 간다. 두기고도 그렇고 오네시모도 여기를 다 너에게 알려주리라. 두 명이 있어요. 두기고는 가져간 사람이고 오네시모는 이제 온 사람이에요. 빌레몬서에는 나오죠. 이 사람이 빌레몬 집의 종이었다가 도망가가지고 나중에 사도 바울을 만나 거듭나고 이제 좀 면천하려고 이제 사도 바울 빌레몬에게 요청을 하면서 오는 좀 사람이에요. 쭈뼛쭈뼛 거리면서 와요. 근데 그 사람 나의 심복이라고 빌레몬서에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빌레몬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해줬어요. 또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는 일단 먼저 아리스다고부터 가시죠. 아리스다고는 나와 함께 갇혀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 갇혀있어요. 뭐 일하다가 갇혔는지는 모르겠지만 바울은 여러 번 갇혀가지고 언제 정확하게 갇혔는지는, 언제 지금 갇혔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감옥에 쓰는데, 다른 사람들은 옆에서 수발을 들고 있는데 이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함께 지금 가택 연금을 받았어요. 근데 아리스다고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아까 에베소에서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가르칠 때 아리스다고가 골로새에서 와가지고 강의를 듣고 복음을 받았어요. 그리고서 세 마을을 전도했지 않습니까? 그 아리스다고는 이제 전도사고 선교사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거기를 떠나서 바울과 함께 전도를 하다가 둘이 갇혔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사람은 마가입니다. 마가는 이 마가는 마가복음 쓴 마가인데 그 누굽니까? 누구의 조카지? 바나바의 조카라고 써있죠. 바나바의 조카가 지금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전도여행을 떠날 때 마가가 중간에 구브로만 전도하고 나서 아 힘드네 하고서 중간에 도망가 버려요. 이래가지고 3차 전도여행 갈 때는 2차 전도여행 갈 때는 바울이 바나바와 떨어집니다. 그 마가를 데리고 가면 안 됩니다. 바나바. 당신이 그럼 데리고 구브로로 가시오. 우리는 저 북쪽으로 가겠습니다. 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팀을 나눠서 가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1차 전도여행 때 마가가 중간에 돌아가가지고 얘는 선교사의 자식이 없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느냐. 그것 때문에 갈라졌다는 것은 전도팀을 나눠서 가게 되는 계기가 생겼다는 거예요. 마가는 그럼 못 쓸 인간입니까? 보세요. 근데 마가가 나 무난한, 마가도 지금 바울과 함께 있어요. 너에게 문안한다. 나중에 또 딴 데 가면 마가 나 유익한 자다라고 말을 해요. 마가는 한때 사고를 쳤던 사람이에요. 근데 회복해가지고 지금 바울과 함께 있어요. 그리고 또 나중에 바울이 이 사람을 보낼 것 같아요. 이제 가면은 또 영접해줘라. 그 다음 사람은 유스도라고 하는 예수입니다. 이 사람은 이름이 두 개예요. 이름이 두 개란 뜻이 무엇이죠? 유스도라고 하는 건 유스투스, 이렇게 로마식 이름이에요. 예수는 이스라엘 이름이에요. 예수, 여호수아, 뭐 여수룬 다 이 예수님과 같은 이름이잖아요. 예수라는 이름은 이 사람 뭐냐면 유태인이에요. 팔레스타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로마가 점령했기 때문에 국제화 시대에 영어 이름을 지어야 돼요. 한마디로 로마 이름을 지어야 돼요. 그것이 아빠는 예수라고 지었는데 나중에 크면서는 유스투스라고 해라. 그 유스도가 된 거예요. 이름이 두 개 있다는 소리는 뭐예요? 촌놈이란 뜻이에요. 로마인은 그냥 이름이 하나밖에 없어요. 백인은 이름이 하나예요. 존. 근데 우리는 범수, 존. 이렇게 영어 이름과 한글 이름 두 개를 가지고 헷갈려요. 이게 제가 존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minority라는 뜻인데 예수라고 하는 거, 예수 이 사람도 minority예요. 아리스다고 지금 뭐 이런 사람들 중에 유대인도 있고 아니면 이방인으로서 된 사람도 있고 다 있겠지만 예수는 특별히 더 찐 유대인이다. 왜? 그 사람은 할례파다. 할례파를 주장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할례를 했다. 어려서부터 그냥 할례 가지고 완전히 찐으로 유대인으로 자라냈는데 이제는 바울의 선교팀에 돼 있어요. 바울 선교팀은 특별히 이방인을 위한 거예요. 로마인을 위해서 선교하는 거예요. 이방인을 선도하는 팀에 예수, 찐 유대인이 촌놈이 지금 가 있어요. 근데 이 촌놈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보통 찐 유대인이 뭘 해요? 신약성경에 보면 우리는 할례를 받았다. 야, 할례 안 받았지. 그래서 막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켜요. 할례, 할례 하면서 율법주의로 다시 돌아가게 하는 그런 할례파의 악행을 우리가 보아요. 그런데 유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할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런 강요하지 않고 사도 바울과 함께 이방인에게 자유라는 하는 복음을 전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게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보통 할례 받은 유대인은 바울의 적이 돼요. 바울은 사도권이 없다 막 이상한 소리 하는데 여기서는 율법주의로 빠지지 않게 하는, 율법주의로 빠지게 하는데 할례파들은, 유스도는 할례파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고생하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자, 퀴즈 나갑니다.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 누구였었지 아까? 오네시모 종, 너희에게서 온. 골로새가 고향이야. 또 여기는 누구야? 에바브라는 너희에게서 온. 우리가 골로새 교인들 이름 두 명을 알고 있어요. 벌써. 오네시모, 에바브라. 또 알죠? 누굽니까? 빌레몬서. 빌레몬! 빌레몬은 그 부인 아피아도 있고 아킵보 아들까지 있어요. 한 교회에 그 교인 이름을 이렇게 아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굉장히 너희에게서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바울은 골로새에 온 적이 없어요. 이 보통 에바브라 통해서 간접적으로 했는데도 그 교인의 이름이 5개나 정해져 있고, 고린도 교회는 거의 1년 반, 뭐 2번 이랬지만 고린도 교인 이름 우리가 잘 몰라요. 그게 특별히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의외로 우리가 골로새 교회 사람들 많이 안 해. 들어봤네. 에바브라요. 에파프라스, 에파라스, 에파프라스예요. 가 너희에게 문안해요. 그는 너희를 위하여 항상 애써 기도해요. 왜냐하면 그 고향이니까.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있게 서기를 구하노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아느니라. 그래서 에바브라가 와가지고 바울 복음을 듣고 첫 번째 전한 선교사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잘 복음을 전파했단 말이에요. 근데 골로새만 전한 게 아니죠. 13절에 보면 너희와 골로새 교인과 라오디게아 교회와 히에라폴리스, 히에라볼리 그 광우팔레 그 온천이 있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했다. 그러니까 그 세 교회를 위한 전도사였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또 너에게 문안한다. 바울하고 지금 같이 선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참고로 지금 에바브라도 나와 함께 갇힌 자 되었다고 그랬잖아요. 23절에 빌레몬서에 가면 갇혀 있는 걸 알게 돼요.
우리가 맨날 헷갈리는 것은 에바브라 디도죠. 에파프로 티투스, 디투스가 있어요. 에바브라 디도는 에바브라하고 다른 사람이에요. 에바브라 디토는 빌립보에 있는 사람입니다. 에바브라는 골로새 사람입니다. 그거만 연결하시면 구별을 해야겠다. 그래서 에바브라도 열심히 잘 하시는데 이제 갇혀있는 분이에요. 14절 사랑받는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누가는 누구죠? 누가복음을 쓴 사람이에요. 의사예요. 그리고 초창기부터 바울과 함께 전도를 다니면서 모든 걸 기록했던 사람이고 나중에 누가복음을 쓰잖아요. 사도행전도 쓰고 누가복음을 쓰던 그 누가 의사가 여전히 바울과 함께 있어요. 또 데마가 있어요. 데마도 바울과 함께 지금 옥바라지도 하면서 선교팀의 일원이 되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무난해요. 골로새서까지는. 그런데 문제는 디모데서 후서로 가면 디모데 후서는 바울의 사역의 가장 마지막에 쓴 편지예요. 이제 바울이 죽기 직전에 쓴 편지예요. 거기에 4장에 가면 또 역시 문안도 하고 뭐 사람이 얘기하는데 그때 10절에 이렇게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래서 지금 사람들도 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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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만 있다. 지금 여기 골로새만 보면 여러 사람들이 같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디모데 후서 정말 노년에 지금 갇혀서 죽기 직전에는 누가밖에 없다. 굉장히 좀 처량한 모습인데, 근데 거기에 데마가 다시 나와요. 데마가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골로새 한번 나오고 디모데서 나오는데, 골로새서는 그래도 문안도 하는 선교사인데 디모데 후서에 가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선교팀 신앙을 관뒀는지 모르겠지만 선교팀을 하여간 확실하게 안 하고 그냥 가버렸다. 기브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나쁜 쪽으로 나옵니다. 그레스게는 갈라디아하고 디도는 달마디아라고 했어요. 그레스게와 디도는 배반하고 온 게 아니라 배반했다는 소리가 없으니까 그냥 심부름으로 갔다든지 선교로 갔다든지 하여간 없어. 좋은 일로든지 어떻게 없는 거고, 데마는 특별히 버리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에서 데마가 너에게 문안한다고 했지만 결국 그 데마는 나중에는 끝이 안 좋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라오디게아 있는 집이 형제들과 눔바와 님파라는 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그래서 집에 있는 교회라 그랬잖아요. 빌레몬도 빌레몬 집에 있는 교회에게 문안한다고 했고 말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흔히 쓰는 용어는 retreat 김범수 집, 뭐 조유신 집 이렇게 말해요. 조금 엉성하잖아요. 조유신 집, 누구 김범수 목사님 댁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성경적으로 좀 이렇게 빌레몬 집, 김범수 집 이렇게 말을 하자라고 이렇게 했던 것인데, 그 우리가 집에 있는 것이 하나의 작은 교회였고 또 그 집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래서 빌레몬에도 여러 장로님들이 계셨고, 빌레몬 교회가 골로새 교회가 다 같이 모여올 때도 있었겠지만 평상시에 각자 어떤 그래도 이웃 단위로 모일 때는 이쪽은 다 빌레몬 장로님 댁에서 그 집에서 같이 모였을 것이다. 빌레몬의 부인 이름은 압비아예요. 아마 권사님처럼 이렇게 행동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아킵보의 아들이, 아니 빌레몬의 아들은 아킵보인데 17절에 보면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그러니까 아킵보도 무슨 직분이 있었어요. 뭐 그냥 안수집사인지 아니면 어떤 선교사인지 전도사인지 어떤 직분이 있었는데 빌레몬 집에는 벌써 다 사역자가 되어가지고 열심히 교인들을 그 안에서 섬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빌레몬을 빌레몬 장로라는 말이 성경에 없지만 아, 빌레몬은 벌써 장로 역할을 했겠다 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죠? 그렇죠? 골로새 교회의 대표적인 장로님이 빌레몬이라고 한다면 라오디게아의 교회의 대표적인 장로는 누구입니까? 골로새 교회에 우리가 5명의 이름을 우리가 안다고 그랬어요. 5명보다 더 이상 이름을 알겠죠. 골로새 출신 성도들. 그러면 라오디게아의 성도 이름은 누가 여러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차든지 덮든지 하라만 알지 라오디게아 성도 이름은 모르잖아요. 근데 한 명 나오잖아요. 누굽니까? 눔바. 룸바가 아니고 눔바. 근데 눔바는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문안하라고 했어요. 여자가 집이 있어요. 그리고 집을 열어서 다 사람들을 불러다 대고 그 안에서 예배도 드리고 해요. 이 뭐예요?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주일날 불러 모아서 밥도 먹이고 예배도 드리고 그 안에서 교회 활동을 하는 것을 그런 사람을 뭐라고 말합니까? 그럼 장로라고 말하는 것이죠. 빌레몬도 빌레몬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라고 한다고 했고, 그 빌레몬의 집, 빌레몬 장로라고 하면은 라오디게아는 우리가 아는 사람은 눔바다. 눔바 여사의 집, 그녀의 집에 있는 교회 문안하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다 말하는데 라오디게아에서는 특별히 지칭할 사람이 라오디게아 그럼 눔바 안녕 문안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거기서 눈바랑 연락해가지고 서로 피차 서신도 교환해서 읽어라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 눈바는 여자입니다. 여자인데 했던 행동이 여자 장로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현대교회에서 여자를 장로님으로 안수해가지고 장로님을 장립하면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자는 절대 안 돼! 하는 교단은 성경적이에요? 아니면 유교적이에요? 그냥 유교적인 거예요. 그 남자가 하는 게 그냥 우리한테 전통적으로 그냥 익숙하다 그러면 그렇게 말하세요. 전통적으로 익숙하니까 그렇지 성경적으로 여자는 잠잠하라. 그렇기 때문에 여자는 절대 안 돼. 성경적으로 끓이지 말라고. 그냥 문화적으로 익숙하다면 그냥 이해가 되겠어요. 하지만 성경적으로는 눈바가 라오디게의 장로라고, 그 여자의 집에 교회가 있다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눈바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요. 아, 남편이 없을 수 있겠다. 과부일 수 있겠다. 돈 많은 과부였는데 그 집을 이용해서 돈이 많든 적든 간에 남편이 있든 없든 간에 그 여자의 집에 교회가 모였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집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십시오. 남편들 다 일찍 세상 떠나면 그 남은 10년 동안을 여러분들이 눈바처럼 장로님처럼 하시면 돼요. 교회에서 장로 임직을 주든 말든 하시면 될 것입니다. 제가 떠나온 고향이 합동교단이에요. 성경적으로 한다고 말만 하고서는 유교적으로 가가지고 가다 가다 못해가지고 이제 여자들을 안수 안 주기로 작정을 한 거 아니에요. 이번에는 그래서 29세 된 남자만 안수받을 수 있다. 아예 그냥 이렇게 고쳐놨어요. 그럼 신학교에 여자를 신학생을 받지 말든가. 신학생은 받아요. 이게 또 등록금을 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니까. 그러나서 설교권은 줬어요. 하지만 목사는 안 돼요. 이런 걸 하면서 망하려고 지금 작정을 하는 것이죠. 성경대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문화적 익숙함을 따르든지 해야 되는데 성경적으로 돌아간다면 여성 안수는 당연히 줘도 된다. 은사 있는 사람 따라 주는 것이죠. 자, 본문 다시 읽기에서 마지막에는 사명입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마지막 절입니다. 골로새서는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마지막 말하기 전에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해라.
나 지금 힘들어. 아이고가 아니겠죠. 너희도 힘을 내라 이런 것이겠죠. 빌레몬서 1장 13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 옆에서 같이 수고하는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한다. 이렇게 이 팀들이 수고하고 또 감옥하고 바울이 갇힌 중에서도 또 일을 돌아보는 그런 수고하는 선지 사역자들 이름이 나와요. 근데 바울이 문제는 매여 있어요. 노년에 잡혔어요. 체포당했어요. 망했어요, 인생. 빨간 줄이 막 여러 개가 거져 있어요. 그 갇혔는데 그냥 갇힌 게 아니라 맞고 갇히잖아요. 곤장 맞고 갇혀 있고 지금 내가 이 상태인데 지금 뭐하냐. 보통 이 정도가 되면 힘들지 않습니까? 내가 자랑스러울 때 어땠습니까? 독감으로 몸이 아플 때 자랑스러웠습니까? 신났어요? 뭔가 희망이 솟아오르던가요? 쉬니까 좋았어요? 내가 누구 보고 하는지 알죠? 2주 동안이나 아플 때 막 신나던가요? 그래도 막 소명이 있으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부심이 느껴지는 순간이 아니죠. 아프면 죽고 싶어요. 막 짜증이 나고 막 그래요. 일을 하다가 막혀요. 그러면 속 상하죠. 쪽팔리죠. 그냥 창피하고 내가 무슨 죄 졌나? 내가 뭐 잘못한 거 없나? 하나님 왜 이러세요? 뭐가 뭐 깨달아야 할 게 있나요? 막 저주스럽죠. 근데 여기서 질문하죠. 누가 독감에 더 자주 걸립니까? 돌아다니면서 복음, 부지런히 복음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독감에 자주 걸릴까요? 아니면 가만히 앉아있는 성도가 독감에 걸릴까요? 돌아다니는 사람이 독감에 더 노출이 되죠. 그럼 독감에 노출돼가지고 지금 아파했으면 아유, 내가 지금 죄를 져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독감에 걸렸나 그래야 되겠어요? 아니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고하다가 애씀으로 당연히 받는 것을 기쁘게 여겨야 되겠어요? 바울이 지금 어떻게 있습니까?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바울이 뭐 횡령하다가 잡힌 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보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하다 보니까 일을 하니까 일이 막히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막히죠. 근데 바울은 부지런히 일을 하며 또 전하고 막힐 땐 또 막히고 갇히면 갇히고 그러면서도 또 편지를 쓰고 이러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나 바울 부끄럽지 않아. 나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편지를 두 통 썼어. 골로새 교회 쓰고 빌레몬서 쓰고 오네시모 보내고 지금도 일 많이 바빠 하고 있어. 매여인데도 하고 있어요. 그런 나를 생각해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지금 은혜와 평강이 누구에게 있어야 됩니까? 바울한테 있어야 되죠. 지금 나 갇혀있는데 하는 사람의 평안이 있어야 되는데 바울은 이미 있어요. 오히려 너희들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우리가 하다 보면 일이 막힐 때가 있죠. 아플 때가 있죠. 그때마다 쭈그러들고 속상해할 것이 아니라 사명이 있는 사람은 내가 왜 이 일을 하다가 이렇게 아픈지를 알고 힘을 내야겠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어야겠죠. 나 아픈 거, 내가 지금 매여 있는 거 생각해라. 내가 이렇게 일하면서 하고 있다. 지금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러고 있다. 괜찮아. 그런데도 우리는 계속 할 거니까 너희들도 우리 함께하자. 우리 피차 문안하자. 서로 힘내자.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한 번 막힐 때, 한 번 아플 때 좌절하지 말고, 아까 우리 마가는 한 번 막혀가지고 돌아갔다 그랬어요. 나중에 회복되겠지만 끝까지 바울처럼 하자. 여러 사람들을 보았어요. 탈주했던 노예였어요. 비행 청소년이었다가 구원받았어요. 그런 새신자 오네시모. 근데 유익한 신복이 된 사람이죠. 두 번째는 처음에는 선교팀에 가담했다가 중도 하차에 금방 떨어져 나왔다가 그러고 끝날 줄 알았는데 문제를 많이 일으켰는데 다시 일어서서 된 마가가 있어요. 유태인으로서 이방인을 선교했어요. 바울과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의 할례받은 것을 자랑하지 않고 이방인 선교에 대해 열심을 했던 유스도 예수, 바울에게 큰 은혜가 된 사람이에요. 골로새에서 출신으로 골로새에 가서 복음을 전했던 골로새 전도의 시조 에바브라. 근데 나중엔 지금도 바울과 함께 갇혀있는 옥중 감방 동기가 돼버렸어요. 이 에바브라도 처음엔 복음 전했지만 지금은 깨갱하고 갇혀있는 거지만 측은한 게 아니죠. 영광스러운 것이죠. 또 데마가 있어요. 지금은 함께 바울과 함께 안부도 전하지만 나중엔 결국 배반하고 버리고 떠나죠. 세상을 사랑하여 떠나는 사람도 있지만 끝까지 충성한 바울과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떤 자세로, 어떠한 마음으로, 어떤 사람처럼 그렇게 충성할 것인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편지와 사람, 사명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 봤는데 우리의 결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면서 힘 다해 수고한 선배들을 본받아 저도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찬송하시겠습니다.